네이버 모두 홈페이지 등록하기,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 소유 확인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이버 계정만 있으면 누구나 무료로 만들 수 있는 네이버 모두 홈페이지 개설에 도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라하다 보면 어느새 그럴싸한 홈페이지가 뚝딱 만들어지는데요. 홈페이지를 만들었다면 이제 등록해야겠죠? 오늘은 모두 홈페이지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카페, 모두 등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의 사이트, 웹페이지는 자동으로 사이트 및 각 검색 영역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웹마스터 도구와 연동할 필요가 없으나 이미 등록된 사이트와의 관계가 있는 경우 등록해주세요. 홈페이지 등록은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에서 소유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 사이트로 접속해주세요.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 후 사이트 추가를 클릭하세요. 사이트 소유 확인에서 두 번째 HTML 태그를 클릭하세요. HTML 태그를 클릭하면 메타 태그가 나옵니다. 이 메타 태그에서 빨간 네모 박스 안에 키만 복사합니다. 키 복사 후 웹마스터 도구 창은 잠시 최소화해두고 모두 홈페이지 관리 페이지로 접속해주세요. 홈페이지 필수 정보, 검색 정보 창에서 도메인 활용, 검색 최적화의 두 번째 웹마스터 도구를 클릭하세요. 네이버 컨텐츠 키 입력란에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에서 복사해두신 메타 태그 키를 붙여넣기 합니다. 저장하기를 눌러주고 닫아주세요. 이제 최소화시켜두었던 웹마스터 도구 창에서 자동 등록 방지 문구를 작성할 후 확인을 누르면 소유 확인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네이버 모두 홈페이지 등록 방법 어렵지 않죠? 더 자세히 궁금한 사항은 AD커뮤니케이션에게 물어보세요. 감사합니다.